이 년만 정규 스트레이키즈가 기다려진다. 스트레이키즈, 스트레이키즈, 가 새 앨범 두 번째 단체 티저 이미지를 공개, 기대감을 끌어올렸다. 스트레이키즈는 이십이일 네 번째 정규 앨범 카르마, 카마와 타이틀곡 세리머니, 세러모니를 발매한다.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는 이를 앞두고 다채로운 teasing 콘텐츠를 순차 공개 중이다. 구일 오후에는 공식 에스엔에스 채널에 위풍당당한 기세가 돋보이는 단체 컨셉트 포토를 추가 오픈하고 컴백 열기를 달구었다. 사진 속 스트레이키즈는 경기장을 연상케 하는 공간 중심에 당당히 자리하며 주인공다운 존재감을 밝혔다. 화려한 컬러 조명이 여덟 멤버를 감싸는 가운데 자신감 넘치는 표정과 결의에 찬 모습으로 강인한 카리스마를 발산했다. 태권도복을 스트레이키즈만의 색깔로 재해석한 감각적인 스타일링이 그룹 고유의 매력을 더하며 힙한 에너지를 전했다. 스트레이키즈의 정규 사집 카마와 타이틀곡 세러모니는 이십일일 오후 한 시 미국 동부시간 기준 영 시 전세계 동시 발매된다.